안녕하세요. 도연 김종성입니다. 정부는 지난 6월 17일 부동산 고강도 대책을 발표했지요. 여러분들은 이 내용을 다 이해하셨습니까? 하도 자주 나오는 대책이다 보니까 부동산 정책 고시가 등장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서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죠. 저도 그렇습니다. 이번 대책에서 과연 틈새 시장이 있을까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정부가 발표하면서 뭐라고 했는 거니? 이 대책 이후에 또다시 부동산에 급등하는 지역이 있다면, 투자자들이 몰려가는 그런 기미가 보인다면 이보단도 더 강력한 대책을 내놓겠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 다른 얘기로 하면 뭐예요? 아, 틈새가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 우리 카페에서 진행하는 연애원 수업 때 언급될 꼬마 빌딩 이야기, 오늘은 틈새 시장에서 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꼬마 빌딩이라고 하더라도 우리와는 거리가 멀죠. 가지고 있는 집 하나라도 괜찮은 지역으로 갈아타고 싶은 심정인 우리가 꼬마 빌딩이 웬 말입니까? 이라고 말하고 싶을 겁니다. 사실은 저도 그렇습니다. 이번 대책에서 이 부분이 빠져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해서 말하고 싶은 것일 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도 우리 같은 서민들이 넘볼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이죠. 결국 이번 대책도 돈 있는 사람들에게 돌아가는 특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대책 이후에 시장 반응을 보니까요, 의외로 강남 집이 이미 대책에 대한 내성이 생겨서 그런지 모르지만 강남 지역에 사람들이 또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일반적으로 꼬마 빌딩이란 어떤 물건을 말하는 것일까요? 꼬마 빌딩은 보통 5층 이하의 연면적이 9,900제곱미터에 못 미치는 상가 건물을 꼬마 빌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사람에 따라서는 다르지만 어떤 사람들은 매매 가격이 10억에서 100억 이하의 기준을 가지고 꼬마 빌딩이라고 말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물론 그 빌딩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죠. 강남 대로변 또는 대로변의 이면 뒤쪽에 있는 빌딩이라고 한다면 100억이 훌쩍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수익률이 좋은 수도권의 괜찮은 지역들에 가보면 20억에서 70억짜리 꼬마 빌딩도 많다는 것입니다. 물론 20억, 70억, 50억이 넘 강아지 이름은 아니지요. 함부로 넘볼 수 없는 금액이면은 분명합니다. 꼬마 빌딩이 인기를 끄는 것은 최근 이어지는 저금리 기조와 정부의 고가주택 규제가 한몫을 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기준금리가 사상 최저로 낮은 수준인 0%대 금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중에 넘쳐나는 유동자금이 어디로 갈까요? 다행히도 최근에 이런 유동자금이 주식으로 흘러 들어간다는 뉴스가 있더라고요. 천만 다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 돈이 주식으로 흘러가면 그 주식은 산업 현장으로 이동을 하고, 그래서 경제를 부흥시키면 이 지긋지긋한 경제 불황에서 탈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또 많은 유동자금은 안전자산인 부동산으로 흐르고 있고, 그 중에서도 규제를 덜 받는 꼬마 빌딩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네요. 지난해 발표된 12, 16 부동산 대책 이후 15억 이상 고가주택 담보대출이 원천 금지되면서 꼬마 빌딩이 반사 이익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꼬마 빌딩은 2018년 6월부터 임대업 이자 상한 비율, 즉 RTI를 적용을 받기는 하지만 그래도 고가 주택보다는 규제가 훨씬 약한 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꼬마 빌딩은 주택담보대출 비율, 즉 LTV를 매입 가격의 50에서 60% 또는 감정가격의 70%까지 적용을 해준다는 겁니다. 이것을 법인이 매입하면 70%까지도 대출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20억, 30억대 주택 매입 길이 막히면서 그 돈을 가지고 있는 자산가들이 자연스럽게 꼬마 빌딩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는 겁니다.
꼬마 빌딩은 대형 상가보다 공실 부담이 적다는 점도 꼬마 빌딩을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죠. 대형 상가의 경우 해당 건물에 은행이라든지 보험사 아니면 증권사, 병원 또는 대형 커피 전문점 등이 입점해야 임차인들을 구하는데 훨씬 유리하고 또 그 공실 우려를 많이 커버할 수 있는데, 이와 반면에 꼬마 빌딩은 소규모 자영업자 여럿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공실에 따른 위험이 상대적으로 적다고 합니다. 2020년 1분기 상업용 부동산 임대 동향을 한번 본 결과요. 오피스의 경우 전국 평균 공실률이 11.1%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 중대형 상가의 전국 평균 공실률은 11.7%인 반면에 이렇게 소규모 상가는 평균 5.6%의 공실률을 보여서 대형 상가와 비교해서 약 반절 정도의 공실률 위험이 적다라는 2020년 1분기 한국감정원의 임대 동향 조사 결과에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또 꼬마 빌딩을 접근하는 플랫폼들이 있어서 그 문턱도 낮아졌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밸류맵 또는 디스코 같은 그런 그 플랫폼이 있어서 그걸 통해서 실거래가와 시세를 쉽게 확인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 그렇다고 해서 꼬마 빌딩을 우습게 여겨서는 안 되겠죠. 특히 꼬마 빌딩은 여러 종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입지에 따라 상가주택형 또는 근린 업무형 또는 업무 중심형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상가주택형 상권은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주택이나 오피스텔이 밀집된 지역에 위치한 상가빌딩 상가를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동네의 큰 도로에 보면 양쪽에 상가들이 있고 뒤에는 다가구나 단독주택들이 있죠. 예, 그런 데에 속한 상권을 말합니다. 보통 이런 곳은 출퇴근 시간대에 유동인구가 많은 입지일수록 임대 수익이 높다고 그럽니다.
또 근린 업무용 상권은 먹자 골목이나 전통시장 인근 상권을 말합니다. 주로 저층에 상가를 배치하고 고층에 사무실이 입점한 형태를 말하죠. 유흥상권을 중심으로 한 근린생활 업종이 자리 잡은 만큼 출퇴근 시 이후에 유동인구가 많아야 상가 매출이 높고 공실 위험이 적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업무 중심형 상권은요, 주로 대기업이나 관공서가 밀집된 지역을 의미하면서 아무래도 장사가 잘 되는 커피 전문점이라든지 아니면 병원 등 우량 임차인들이 입점해 있느냐에 따라 상당히 상가의 공실률 영향을 미치겠지요. 이런 분석은 다 옳은 것은 아닙니다. 최근에 상권 이동이 너무나 빠르고 쉽게 변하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주로 가고 있는 여러분들 동선 안에 대부분 상거리 코너에 핸드폰 가게나 화장품 가게가 지금도 있습니까? 몇 년 전에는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런 가게들은 뒤편으로 아니면 사이드로 이미 밀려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시장에 자리를 뺏기다 보니까 결국은 임대료가 높은 곳에 있을 수 없게 된 거죠. 이처럼 상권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변하기 때문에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합니다. 대형 학원들이 있는 자리에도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때문에 온라인 수업이 실험대에 올라 있습니다. 이 실험이 어떻게 끝날지 두고 봐야 하지만 아마 이런 흐름이 온라인으로 바뀐다면 학원 상권도 상상하기 어려운 재편의 길로 들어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세계 유수의 기업들이 한국의 온라인 수업을 예의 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 유수의 대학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 미국의 하버드 대학 같은 경우에도 한국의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 편중해서 학원들도 그렇게 재편되지 않을 거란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19가 가지고 오는 시장의 변화 예의 주시해 보야 할 건데, 그것은 이제 대형 상가가 영향을 크게 미칠 거고요. 큰 도로변 이면 상가, 꼬마 빌딩은 좀 덜 타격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카페에서는 지금 이런저런 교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6월 30일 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상가 저녁에 대박나는 상가 저자 특강이 준비되어 있지요. 이제 뭐 자리가 거의 마감되었습니다. 그리고 7월 12일 날 일요일, 7월 13일 날 월요일 온라인 수업으로, 그 다음 7월 14일 날 새싹반 수업으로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기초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